위반 시 벌금이 세계의 연간 매출액의 10%를 프랑스 정부에다가 내야 된다고 해요. 네, 주주님들 안녕하세요. 꾸테크입니다. 저번 시간에서는 엔비디아의 기초적인 기업이 어떤 거고 주가가 왜 이렇게 올랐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다뤄보았는데요. 이번 시간에서는 엔비디아의 기본적인 또 세부적인 분석들 진행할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서 엔비디아 한번 후벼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의 주식 현상을 보면요. 일단 엔비디아 주식은 종목명이 엔비디아로 구성되어 있고 미국 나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죠. 그래서 미국 주식 같은 경우에는 ticker라고 불리는 영문 알파벳으로 쉽게 검색을 할 수가 있는데요. NVDA라고 검색을 하시면 엔비디아 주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시가총액은 기업의 가치로서 주식수 곱하기 주식 가격이죠. 시가총액이 무려 한화로 약 4,200조 정도가 됩니다. 엄청나게 올라서 미국의 1등 기업으로도 자리매김을 했었죠. 그래서 배당도 줍니다. 근데 배당을 거의 약 10원에서 50원 사이로 왔다 갔다 하면서 줘요. 거의 없는 셈이죠. 이게 엔비디아 한 주식 가지고 있으면 받을 수 있는 금액입니다. 배당 주기는 분기마다 받을 수가 있어요. 요 점은 참고해 주시고, 엔비디아의 주인은 젠슨 황 CEO랑 이제 기타 임원 두 분이 또 계십니다. 엔비디아는 GPU를 기반으로 반도체 사업을 영위 중이고요. GPU는 저번 시간에도 다뤄왔던 그래픽 처리 장치를 말하는 컴퓨터 부품이에요. 그래서 엔비디아 주가 추이를 보면 주가는 주식의 가격이죠. 엔비디아 주식의 가격이 최근 1년 동안 약 400% 이상 주가가 엄청나게 올랐어요. 그리고 최근 5년 동안은 무려 약 2400% 이상 올랐습니다. 엄청 부러워요, 주주분들. 네, 저도 엔비디아의 주식을 한 2019년부터 관심 있게 보았었는데 AMD에 잠깐 투자했던 적이 있습니다. AMD는 엔비디아를 후발적으로 따라오는 2등 기업이었는데 지금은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벌어졌어요. 그럼 엔비디아의 주식이 이렇게 1년 동안 또는 5년 동안 어떻게 해서 오를 수 있었고 왜 올랐는지 한번 쉽고 재밌게 다뤄볼게요. 엔비디아 주식 왜 올랐을까? AI 관련 반도체 수요가 증가했기 때문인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 딥러닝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걸 통해서 매출이 엄청나게 증가하다 보니까 이제 기업의 매출은 전적으로 주식의 가격에 최우선적으로 수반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주식 가격이 엄청나게 높아진 거예요. 그럼 도대체 딥러닝이 뭐길래 이렇게 엔비디아 매출을 급격히 늘렸냐? 일단 딥러닝을 이해하려면 인공지능 AI를 이해해야 됩니다. 인공지능이라는 것은 인간의 지적 능력이 컴퓨터에 삽입이 된 거고요. 인간의 사고나 학습 이런 것들이 있죠. 그리고 인공지능 안에는 이제 AI 학습 능력이 머신러닝이라는 것도 존재합니다. ML이라고 부르는데 컴퓨터 스스로 학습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해요. 이걸 통해서 인공지능 성능이 향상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머신러닝 안에 또 딥러닝이라는 조금 더 세부적인 학습 방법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AI도 여러 가지 정보를 처리를 받죠. 그리고 여러 가지 정보를 처리할 수 있는 AI가 유능한 AI라고 앞으로 가격도 비싸질 거고 기업들도 많이 이용할 겁니다. 그게 딥러닝이에요. 인간의 뉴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 딥러닝을 누가 어떻게 사용하길래 엔비디아 반도체를 많이 사주냐? 딥러닝 방식은 LLM으로 활용이 돼요. LLM이 뭐냐면 Large Language Model이에요. 약간 직역하자면 수많은 언어 해석한다 이런 느낌인데, 이게 요즘 오픈 AI에서 대두되고 있는 게 챗GPT라고 많이들 들어보셨죠? 요걸로 활용이 되고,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빙으로 활용을 하고, 구글에서는 제미나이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 들어본 기업들이고 우리가 또 챗GPT는 많이 쓰기도 하죠. 이런 것들을 처리하는데 엔비디아의 제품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엔비디아가 이렇게 핫해진 겁니다. 그럼 엔비디아의 매출이 얼마나 증가했는지 우리가 실적을 한번 뽀개 보도록 할게요. 엔비디아의 재무제표를 연간으로 분석을 해보면 매출액 추이를 볼게요. 2021년부터 2024년까지 이렇게 쭉 우상향 해오다가 2023년 작년과 올해 비교해보면 엄청나게 증가한 걸 확인할 수 있죠. 거의 2.5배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영업이익은 무려 한 6배 정도 상승을 했고요. 그 다음에 순이익 같은 경우도 거의 7배, 8배 정도 상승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이 비례적으로만 따지면 7배, 8배 오르는 게 맞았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단위는 100만 USD인데 이거는 한화로 약 14억 원 정도 하니까 곱해보시면 어느 정도 되냐? 매출액이 24년도 1월 기준으로는 약 84조, 그리고 영업이익 45조, 순이익 41조 정도로 천문학적인 숫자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분기로도 따져보는 게 좋은데요. 일단 분기는 3개월마다 재무제표를 환산한 걸 말해요. 그래서 분기로도 보면은 쭉 지금 작년 4월 기준부터 올해 4월까지 쭉 우상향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출액과 영업이익, 순이익이 증가하는 회사의 주식 가격은 많이 오를 가능성이 높고요. 이것 때문에 엔비디아도 꾸준히 주식의 가격이 증가한 걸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엔비디아의 이러한 제품이 많이 팔려서 결국엔 매출과 수익을 만들어내는데 제품 라인별 수익성을 한번 볼게요. 저번 시간에도 약간 다뤘지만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2024년에 이제 데이터 센터 처리 장치인 반도체 수요가 증가하게 되었고 AI의 발달로 인한 거죠. 그래서 이 데이터 센터 과정을 처리하는 AI 제품의 매출액 비중이 약 78%로 원래 1등 매출을 차지하던 컴퓨터용 GPU를 능가하고 이렇게 자리매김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컴퓨터용 매출도 워낙 많이 나왔어요. 우리 막 컴퓨터 좋은 게임 하려면 그래픽카드 좋은 거 써야 되고 막 지포스 뭐 3070 이런 거 쓰고 해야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런 매출도 많이 증가했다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업들의 AI 개발로 인해서 관련 제품 수요가 증가를 했습니다. 그럼 엔비디아에 어떤 제품이 있길래 이렇게 많이 팔리게 되었나? 엔비디아의 제품은 2020년대 후반부터 A100, H100, H200 뭐 이런 순서들로 증가를 했어요. 그럼 H100이랑 B100이 무슨 말을 하는 거냐? 이제 그러한 정보를 처리해주는 장치를 트랜지스터라고 합니다. 그 트랜지스터가 2023년에 나온 H100은 800억 개가 이제 보유를 하고 있어요. 그 안에. 근데 1년 만에 그 효율을 2배, 3배 능가하는 B100이라는 게 출시를 합니다. 여기엔 트랜지스터가 무려 2080억 개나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해요. 그리고 그 위에 있는 GB200은 B100을 두 개로 합한 거니까 효율이 더 월등하겠죠. 이러니까 그 AI를 다루는 기업들은 많은 정보량을 처리하기 위해서 그 엔비디아를 사랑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젠슨 황 CEO가 이렇게 포럼에서 B100을 실제로 공개하기도 하고요. 앞으로 엔비디아의 향방이 궁금해집니다. 그럼 2023년에 H100을 누가 샀을까? 어떤 회사가 샀길래 이렇게 엔비디아 매출이 증가했을까? 메타랑 마이크로소프트가 가장 많이 샀어요. 각 회사마다 15만 대를 샀다고 합니다. 그리고 구글, 아마존, 오라클, 텐센트 뭐 이런 대기업들, 거의 뭐 내놓으라 하는 기업들 있죠. 이 기업들도 각 5만 대 이상 샀다고 합니다. 그럼 H100 가격이 얼마길래 이게 큰 매출을 만든 거냐? H100 가격은 오른쪽 상단을 보시면 약 5천만 원 정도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각 회사마다 조 단위의 매출액이 발생을 한 거죠. 이러한 대기업들 말고도 중견기업들, 중소기업들, 이제 AI 시장에 뛰어드는 기업들 모두 다 이런 것들의 매출 주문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의 가장 하이라이트적인 부분, 엔비디아 앞으로 어떻게 될까? 네, 이 부분에 대해서 긍정적인 전망을 먼저 다뤄보면요. 엔비디아 매출액을 추정치 자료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은 2024년에 살고 있지만 2025년, 2026년에 매출액 추정치 자료를 보면 24년에도 잘 나갔잖아요, 엔비디아 매출이. 근데 25년에 거의 2배 이상 증가할 전망이래요. 그리고 26년에는 2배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증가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이것처럼 이렇게 앞으로 엔비디아 매출 부분을 보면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EPS라는 주식 용어인 주당 순이익이 있어요. 여기서 주는 기간에 대한 주가 아니라 주식의 한 주를 의미하는 겁니다. 주식 한 주당 기업이 얼마를 벌었냐 이런 걸 말하는 건데, 이것도 24년도보다 25년, 26년에 꾸준히 우상향할 전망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23년과 24년을 보면 거의 뭐 1이 증가했죠. 엄청나게 비율로 따지면 많이 증가했는데 비율로는 감소하지만 비례로는 또 증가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ROE라는 지표가 또 있어요. 이건 자기자본 이익률인데 쉽게 얘기하면 기업의 수익률이라고 보면 돼요. 기업이 가지고 있는 돈 대비 1년 동안 번 돈의 비율을 의미합니다. 이게 무려 24년도에는 92%였어요.
이게 미친 겁니다. 내가 100만 원 가지고 사업을 했으면 1년 동안 92만 원 벌었다는 거예요. 엄청 많이 번 겁니다. 보통 기업의 ROE는 10%만 넘어도 좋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25년, 26년을 가면 갈수록 감소한다고는 해요. 23년 대비 올해는 엄청나게 증가했는데 이 부분은 좀 감소하니까 긍정적이면서도 좀 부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엔비디아의 브랜드 평판 조사한 거를 최근 자료를 가지고 왔는데 미국의 악시오스라는 이런 거 조사하는 기업이 발표한 자료예요. 엔비디아가 1등을 차지했다고 합니다. 2등이 3M이고 삼성도 그래도 10등에 있다고 해요. 미국에서 조사한 건데 애플이 그 위를 차지하는 9등을 하고 있고요. 삼성이 뭐 1등으로 올라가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기업의 이미지니까 기업의 이미지는 주식의 가격에도 좀 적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쉽게 넘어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긍정적인 전망을 다뤄보았으니까 부정적 전망도 우리 함께 봐야겠죠. 엔비디아가 프랑스에서 반독점 혐의로 기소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뭐 이게 불법적인 행위인지 아닌지는 판결이 나와봐야 알겠지만 위반 시 벌금이 세계의 연간 매출액의 10%를 프랑스 정부에다가 내야 된다고 해요. 네, 너무 잘 나가다 보니까 독점 행위에 해당한다고 누군가가 때린 거죠. 그리고 엔비디아 하반기 불안감 고조, 마이크론 폭락, 높은 valuation. 그러니까 valuation이라는 게 뭐냐면 주식의 가격들이 있잖아요. 이 가격들을 기업의 수익으로 환산했을 때 이게 높냐 낮냐 이런 걸 표현해주는 지표가 PER이거든요. 이제 forward PER이라고 불리는 게 뭐냐면 앞으로 나올 엔비디아의 잠정 PER인데 이게 약 40배라고 해요. 근데 업종 평균의 PER이 약 25배니까 업종 평균보다 낮아야 기업이 저평가됐다고 하는데 엔비디아는 주식이 너무 높아지다 보니까 수익이 높지만 그래도 주식은 조금 고평가다. PER 기준으로 보면 이렇게 일단 부정적으로 바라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텔, 엔비디아의 최대 경쟁사죠. 인텔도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요. AI 칩에서 중국을 타겟으로 가성비 AI 칩을 선보이려고 한다고 합니다. 그 이름이 가우디2고요. 이러한 경쟁자들이 계속적으로 등장하고 있다는 것도 엔비디아에서는 긍정적으로 볼 수는 없겠죠. 그리고 엔비디아 경영진과 이사진들이 자사 주식을 매도했다고 합니다. 네, 자사 주식을 매도했다는 것은 일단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부정적으로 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회사 주인들이 회사의 주식을 매도했다는 건 그만큼 회사의 가치가 높아졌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뭐 내부 직원들의 뭐 월급을 주려고 매도했다고 기사에서 나와서 뭐 이 부분은 참고해 주세요. 네, 주주님들 방금 엔비디아에 대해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더 알아봐 보았는데요. 엔비디아에 대해서 기업적인 분석이나 매출액, 그리고 긍정적인 전망, 부정적인 전망들 제가 다 확인을 같이 해드렸으니까 앞으로 잘 판단하셔서 투자에 조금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유용한 정보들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요. 꾸테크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